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혈압을 낮추는 놀라운 혜택을 가진 오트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트밀은 고섬유질 아침 식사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이미 알고 계셨나요? 오트밀이 혈압을 낮추는 원리는 무엇일까요? 오트밀은 용해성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용해성 섬유질은 물에 녹아 젤 상태로 변환되며 콜레스테롤 흡수를 감소시키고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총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질환 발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트밀은 복합탄수화물의 좋은 원천으로 하루 종일 지속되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철분, 마그네슘, 아연 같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오트밀을 다양하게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과일과 견과류가 들어간 전통적인 오트밀 그대로 먹어보시거나 다양한 맛과 토핑으로 즐겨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더 나아가 쿠키, 머핀 같은 베이킹 레시피에 오트밀을 활용하여 좀 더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 보세요. 오트밀을 아침 식사로 먹는 것이 당신의 심장 건강과 혈압을 개선하는 간단하면서 맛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트밀과 혈압 조절의 과학적인 원리를 함께 배우며 건강한 삶을 더욱 더 즐겨보시길 바랍니다.